네, 안녕하세요. 이음트럭입니다. 네, 다 나갔어요. 한 달밖에 없습니다. 네, 집게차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이제 막 상품화 작업 끝나서 입고됐고요. 11년식에 14만 킬로대 주행한 일체형 방통을 띈 인증 집게차입니다. 네, 자동 덮개도, 네, 주행거리 아무래도 장비차다 보니까 주행거리는 좀 짧고요. 컨디션이 좋고요. 하부 방청 작업 싹 해놨습니다. 네, 지금 방통 컨디션도 매우 우수하다. 그리고 축은 압축이고 방통 사이즈는 7m 꼭 체크하시고요. 자, 그리고 장비는 히아브 장비가 늘 올라가 있어요. 히아브 들어가서 다 수리할 거 수리하고 온 겁니다. 방통 안에도 이렇게 집게 컨디션도 한번 보시고요. 굉장히 우수한 컨디션이다. 자, 차랑 동일하게 올라간 각자 꼭 보셔야 되고, 히아브 1000xg 이음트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